101번에 3번, 101번에 3번 한번 봅시다. 101번 3번. 101번에 3번 보면요. 뭐 그냥 이거 계산하라니까 정말 그냥 연산하시면 되겠지. 문제 잘 안 보니까 좀만 더 키울까? 아이고. 이거 막 글씨가 이상해졌네. 마플 101-3번 문제 보면요. 지금 뭐 각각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일단은 앞에 거부터 계산하면은 5의 로그 3의 6의 로그 5의 9니까요. 얘는 약간 이렇게 계산한다, 이렇게 분자 분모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조금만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자면 밑을 다 통일시키면 돼요. 로그 3의 로그 6에 다 10으로 통일시키자. 곱하기니까 로그 5의 로그 9. 로그 9는요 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나오겠죠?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분 약분 되고요. 다시 이제 이 2를 여기 위로 올려줘가지고 계산하면은 로그 5의 로그 밑은 5가 되고요. 밑이 5가 그대로 오고 얘는 36이 되겠죠? 그래서 결국 앞에 거는 36이 될 거야. 요 앞에 거 계산하면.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 계산해 봅시다. 뒤에 거. 뒤에 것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요. 일단 얘 곱하면 로그 3의 4 곱하기 로그 4의 3은 1이죠. 더하기 로그 3의 4 곱하기 로그 16의 9니까 4의 제곱에 3의 제곱이니까 얘 이렇게 될 거예요. 더하기 얘 계산했고, 그 다음 얘 계산하면 로그 얘도 3의 제곱에 4의 제곱이니까 3의 4 곱하기 로그 4의 3 더하기 로그 9의 16 곱하기 로그 16의 9 이렇게 될 거라서요. 우리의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얘는 또 몇이 되면 1 되고 얘도 1 되고 얘도 1 되죠. 그래서 뒤에 것도 4가 된다. 그래서 결국 정답은 8이 되겠죠. 아, 8이 아니죠. 아, 미안해. 8이 아니라 36이랑 4랑 더할 거니까 40이 되겠죠. 미안해.